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왕따엑셀 문서작성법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왕따엑셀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고 본 영상 댓글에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이 양식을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차량 운행일지 문서를 같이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운행일지라는 것은요, 회사에서 차량을 운행할 경우에 이 기록된 일정에 따라서 운행이 잘 되었는지 체크할 수 있는 일종의 기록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차량이 운행을 하기로 한 목적에 부합하도록 잘 이용이 되었는지, 어떤 운행자가 어떤 목적지로 어디로 얼만큼 주행을 했는지 이 주행거리를 기록해서 대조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특히 이것은 이 사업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업무 중 어떤 근거에 의거해서 차량이 운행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나중에 이 업무용 승용차 운행기록부를 작성할 때 그 근거 데이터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회사의 어떤 운송이 필수인 업무에서는 차량이 꼭 필요할 텐데요. 차량을 취득하게 되면 자, 이 취득 비용과 유류비, 보험, 수리비 등과 같이 이 들어가는 회사의 지출 항목에 대해서 이 비용을 인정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에 따른 세제 혜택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업무의 목적으로 차량을 보유한 회사에서는 운행일지를 잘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법인 차량의 이 사적인 용도의 이용 사례가 있기 때문에 자, 이 회사에 보유한 차량의 이 목적 확인이 필수가 된 상황입니다. 자, 이 회사의 차량 운행에서 발생하는 비용이 만약에 이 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이 기록부가 없더라도 세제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업무 차량을 구매한 이후엔 이에 맞는 보험을 취득한다든지 이 법인 사업자의 경우 직접 혹은 타인의 법인의 업무 범위 내에서 운전을 하는 경우에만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운행 일지는 작성 일자부터 차량의 운행 기간, 그리고 작성자, 이 차량의 이름, 이 차번, 차종, 뭐 연식 배기량 등 차량과 운행 기간에 대한 정보를 기입을 해주고요. 그리고 보시면 쭉 지금 일자가 나와 있죠. 어느 기간 동안에 이 차량을 어떤 목적으로 어떤 사람이 어디에서 어디까지 운행을 했는지, 그리고 주행거리는 얼마나 되고 주유량과 이 주유 금액은 어, 얼마나 되는지 이 차량의 운행 기록을 작성을 하고요. 그리고 점검 및 정비 내역에서 지출된 비용이나 내용이 있다면 이 하단 부분에 그 관련 사항을 기록을 해서 이 차량 운행 일지를 작성합니다. 자, 그럼 한번 이 차량 운행 일지를 빈 양식에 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서식 제목을 입력해 주겠습니다.
차량운행일지 제목을 입력해 주시고, 제목을 복사해서 우리 시트 탭에도 복사를 해줄게요. Alt O H R 버튼 누르시면 시트 제목으로 바로 이동하고요. 차량운행일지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운행일지를 이제 상급자에게 보고하는 양식이기 때문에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지금 결재 라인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자, 제일 처음 작성 일자를 입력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옆에 셀 병합을 진행해 주십니다. 이제 Alt 일 버튼을 눌러서 셀 병합 진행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Alt 일 버튼이 안 눌러, 이게 셀 병합이 안 되시는 분들은 빠른 실행 도구 모음 기능 제가 올려드린 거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고, 여기에 이 셀 병합 버튼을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 옆으로는 운행 기간, 운행 기간을 입력을 해주시고, 그 옆으로 작성자, 작성자 정보를 입력을 해주십니다. 오른쪽 정렬, 이 서명란은 오른쪽 정렬 해주시고, 다음에 차량명. 자, 보시면 이 위에 있는, 위에 있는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 넣으셔도 돼요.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고, 차량 번호. 자, 이 부분도 이제 복사해서 붙여 넣으실 수 있어요. 근데 한 칸이 밀리니까 그냥 차량 번호, 차종은 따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자, 연식 배기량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자, 일자가 들어가고요. 이제 그 옆으로 운행 업무 목적, 자, 운행자, 그리고 그 옆으로 운행 내역, 출발지와 도착지 정보 입력을 해주시고, 주행거리. 자, 여기서 Alt Enter 치시면 한 셀에 이어서 내용을 이제 입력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옆으로는 주유량, 이 리터 단위죠. 그리고 그 옆으로는 주유 금액, 그 옆으로는 비고. 자, 이 셀의 너비는 여러분들이 알맞게 조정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이 바로 아래에 있는 항목들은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으셔도 되고, 지금 계속 이 셀 병합할 영역을 지정해 주시고 Alt 일 버튼으로 이렇게 병합을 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나머지 이 밑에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동일한 내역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 전체 셀을 잡고 컨트롤 C, 컨트롤 V를 통해서 붙여 넣으시고요. 다음 그 아래 합계, 합계 옆으로도 이제 복사해서 붙여 넣기. 다음 제일 하단에는 이 차량의 점검 및 정비 내역에 대해서 입력을 해주시고, 그 오른쪽으로 나와 있는 이 셀은 셀 병합을 진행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 뼈대는 완성이 된 상태고요. 다음 자, 여기서 컨트롤 일 버튼을 누르셔서 이 테두리, 테두리로 가서 실선 체크하시고요. 이 실선으로 윤곽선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 안쪽 선 마찬가지로 컨트롤 일 누르시면은 이 안쪽 선은 점선, 점선의 어떤 색상이죠? 저희가 회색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줬었죠. 자, 안쪽 체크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처리가 되고요. 그리고 셀 색상은 그냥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색상으로 이렇게 지금 컨트롤 눌러서 마우스로 어, 색상을 넣기 원하는 셀만 이제 선택을 해서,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색상 채우기 있죠. 제 강의를 항상 보시던 분들은 이제 익숙한, 어, 버튼들이죠. 익숙한 메뉴들이고요. 자, 여기서 초록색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작성 일자에 이천 년 월일을 넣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 운행기간에도 기간은 자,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이 운행했다는 내역을 적어주시고, 그다음 이제 일자 부분은 영역 지정해 주시고 컨트롤 눌러서 이 표시 형식에서 날짜 있잖아요. 날짜. 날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업무의 목적, 이 부분은 이제, 음, 업무의 목적이나 비고 부분, 그리고 점검 및 정비 내역은 이게 가운데로 들어가면은 조금 보기가 그렇게 좋진 않잖아요. 점검 및 정비 내역도 여기 가운데 들어가면은 좀 정렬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왼쪽으로 정렬이 되는 게 더 이제 좋기 때문에 여기서 왼쪽 정렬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백 주는 거 있잖아요. 여백 주는 거. 컨트롤 일 누르시면 이 회계에서 없음 체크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이제 한글 입력하시면 여기서 원래는 여기 딱 붙어서 조금 여백이 없어서 보기 싫은데 이렇게 여백을 줄 수가 있고요. 다음 이제 주행 거리나 주유량 같은 경우, 그리고 주유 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숫자 처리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우리 숫자를 처리해 주겠습니다. 컨트롤 일 누르시고요. 여기서 숫자, 숫자 탭, 숫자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천 단위 구분기호 사용, 다음 여기 맞춤에서 일반하고 여기 셀에 맞춤 있죠. 텍스트 조정 셀에 맞춤 확인 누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천 단위 구분기호 사용이 돼서 오른쪽으로 이제 지정이 되거든요. 자, 비고는 이렇게 왼쪽으로 입력 상태, 이제 텍스트 입력 상태가 정렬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자, 그다음에 이제 합계가 있잖아요. 합계. 합계는 함수를 넣어줄게요. sum 함수를 이용해서 이 주행거리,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유량하고 주유 금액도 들어가야겠죠. 자, 이렇게 지금 선택하는 거는 여기서 이제 는 표시하고 sum, sum, sum 치시고 그 다음 가로 여신 다음 이 방향키 위쪽 버튼, 제가 예전에도 이거 설명드렸었는데 처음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위쪽 버튼 누르시고 Shift, Shift 키 누르신 상태에서 쭉 위로 올라와서 이 주유량 바로 아래까지 항목 선택해 주시고요. 영역 지정하시고 다시 가로 닫고 엔터를 치시면, 자, 여기 에프 투 눌러서 이렇게 보면 범위 지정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주유 금액도 마찬가지고요. 쭉 범위를 지정하셔서 이 sum 함수 이용해서 합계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영 처리하는 거 우리 이 여러 가지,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보통 옵션에서 설정을 하시던지 아니면 함수를 사용해서 설정하든지 이제 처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영이 보이면 보기가 싫으니까 이 파일에서 이번에 옵션 지정해서 여기 고급에 가시면 여기 하단에 영 값이 있는 셀에 영 표시하는 기능, 이게 지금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영이 보이거든요. 체크 해제를 하시면 간단하게 이렇게 영 값이 보이지 않도록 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미리 보기 하면 정확하게 지정한 영역 안에 차량 운행일지가 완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량 운행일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만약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왕따엑셀 구독하기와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요. 이 본 영상 댓글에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양식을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